먼저 이 세미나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시고 또 행사를 주관해 주시는 임종득 국방위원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서울 안보포럼을 이끌고 계시며 본 행사를 같이 공동 주관하시는 김민석 이사장님이십니다. 다음은 21대 국회에서 국방위원장을 역임하신 바 있는 사선의 한주용 의원이십니다. 다음은 또 초선이시면서도 국방위원회에서 큰 활약을 하고 계시는 강성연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저기 강대식 국민의힘 의원님께서도 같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충권 의원님.
예. 또 박충권 의원님께서도 같이 참석하셨습니다. 대한민국 수예비역 장성단을 열정적으로 이끄시며 또 보수의 가치를 소리를 외치고 계시는 김근태 국방포럼 대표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이홍기 대한민국 예비역 장교 연합회 회장이십니다. 다음은 김성중 대령연합회 회장이십니다. 오늘 그 발표와 그 발제를 해주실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좌장을 맡으실 박인국 전 유엔 대사님께서 오셨습니다. 또 발표를 해주실 전 통일연구원장 김태호 박사님께서 오셨습니다. 또 발표를 해주실 서울안보포럼 북핵대응정책센터장 최성욱 박사님이십니다. 역시 발표를 해주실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의 이춘근 박사님이십니다. 여기서 또 토론을 맡아주실 박재완 국민대 정치대학원 교수이십니다. 역시 토론을 맡아주실 정경훈 한국전략문제연구원의 연구위원이십니다. 다음은 토론을 위해서 멀리 제주도에서 오신 이병욱 제주대 교수이십니다. 예, 역시 토론을 해주실 정찬건 숭실대 교수이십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행사를 같이 주관하는 서울안보포럼 김민석 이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또 기조연설을 해주실 김근태 국방포럼 대표님을 비롯해서 지금 우리 그 국방안보 분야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신 많은 선배님들 오셨고요. 또 후배님들도 보이고 이렇게 하는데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국회의원님들 중에서도 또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기호 우리 전 국방위원장님, 그 다음에 현 국방위원회 간사님인 강대식 위원님, 강선영 의원님, 박충권 의원님, 바쁜 가운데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지난 30년간 한미 양국과 국제사회는 협상을 통한 북핵 문제 해결을 추구해왔으나 성공 가능성은 매우 희박한 상황입니다. 이제 현실로 다가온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새로운 길을 모색해야 할 때입니다. 지난 7월 한미 정상은 나토 정상회의를 계기로 열린 정상회담에서 북한 핵위협에 강력히 대응하기 위해 한미 한반도 핵억제 핵작전 지침에 관한 공동성명을 채택한 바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와 밀착하고 있는 북한이 핵미사일을 고도화하고 도발을 계속하는 상황에 한미 양국이 핵 재래식 통합 전력으로 강력히 대응하기 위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한 것은 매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북한의 어떠한 핵 공격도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는 두 정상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 것이지만 신냉전의 흐름 가운데 한반도 긴장이 계속 고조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핵우산 약속만으로 안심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당장 원래 있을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 미국의 한반도 전략이 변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한반도 평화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려면 실질적이고 즉각적인 북핵 대응 능력을 더 확고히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핵 재래식 통합 전력을 이용한 확장 억제 전략의 발전뿐만 아니라 핵추진 잠수함의 전력화, 전술핵 재배치, 핵 잠재력 확보 방안 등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에게 핵무기로 인해 얻어질 수 있는 이익보다 정권의 종말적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각인시켜야 합니다. 오늘 북핵 대응을 위한 새로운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각 분야 전문가분들께서 한자리에 모이셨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발제자로 참석해 주신 김태우 동국대 석좌 교수님, 최승우 서울안보포럼 북핵대응정책센터장님, 이춘근 전 과학기술정책연구원 연구위원님, 또 토론자로 함께해 주신 박인국 전 유엔 대사님, 박재완 화생방 방재연구소장님, 이병욱 제주대 교수님, 정용훈 서울안보포럼 사업관리실장님, 정창근 숭실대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국방위원으로서 또 오랫동안 군에 몸을 담았던 사람으로서 오늘 논의된 고견들에 대해서 국방정책에 반영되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토론회가 큰 의미를 갖고 생산적인 토론이 되어서 북핵 위협에 현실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핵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 세미나의 공동 주최자이신 그 서울 안보포럼의 김민석 이사장님의 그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안보포럼 이사장 김민석입니다. 이번 세미나를 주최하게, 재개하게 된 이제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오랫동안 지속됐지만 핵 딜레마, 신뢰의 딜레마, 확신의 딜레마에 사실 빠져 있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 드골 프랑스 대통령이 이야기한 파리를 지키기 위해서 뉴욕을 희생할 수 있습니까? 라고 케네디 대통령에게 말한 많은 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실제 내용은 이런 겁니다. 1961년 5월 31일 케네디가 이제 당선된 이후에 처음 파리로 옵니다. 그래서 미국과 프랑스의 정상회담이 이루어지는데 거기에서 드골이 묻죠. 소련이 핵공격하면은 어찌 막을 것인가? 라고 이제 물었습니다. 케네디는 당시에 프랑스가 핵무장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래서 드골에게 당시로선 최신의 핵추진 잠수함, 또 거기에는 SLBM, 핵탄두가 장착된 SLBM을 탑재하고 있는 그 폴라리스 잠수함을
계속.
미 해군 부대에서 나토에 소속시키겠다 이렇게 보장을 했어요. 그리고 소련이 공격하면 그 폴라리스에 장착된 SLBM으로 소련을 공격하겠다 이렇게 이제 했죠. 그런데 드골이 물었죠. 정말 소련의 어디를 공격할 것인가? 뉴욕을 공격받아도 하겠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이거는 드골이 작성한 희망의 기억이라고 하는 자서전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 케네디는 사실 답을 잘 못했습니다. 답을 못하고 머뭇거려서 드골이 이제 이렇게 써놨습니다.
어떻게 됐든 그 폴라리스 잠수함의 사용 결정권은 미국 대통령 손에 달려 있는 것이다. 그리고 어느 나라든 다른 나라를 도와줄 수는 있어도 다른 나라 운명을 함께 해주지는 못한다. 우리 인생사도 그렇거든요. 도와줄 수는 있어도 남을 위해서 나의 운명을 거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미국 대통령은 결과적으로는 작전 명령에 결재를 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해서 드골은 이렇게 말을 써놨습니다. 남을 죽이려는 자는 결국 자기마저 자폭하고 만다는 진리를 깨닫게 해주는 방법은 우리 스스로 핵을 보유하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서 나토를 탈퇴하고 핵무장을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지금 어떤가 하면 물론 워싱턴 선언에 의해서 최근에는 확장 억제력 지침, 그 작전 지침을 만들고 작전 계획에 반영하기로 이렇게 됐지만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이게 정말 작동되느냐 하는 건 좀 다른 문제고, 최근에 보도 나온 바에 따르면 기자가 연합사령관에게 이번 을지훈련에는 핵 시나리오 들어갑니까 하니까 그런 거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 상황이어서 그런 확신에 대한 좀 문제가 있고, 올해 말쯤에 이제 그 미국 대선에서 만약에 또 미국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주한미군 철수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고 하면은 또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을 좋게 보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과 상대보다는 트럼프가 김정은과 상대를 하게 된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 되고 대한민국 운명이 결국은 미국 대통령 손에 달려 있게 됩니다. 그저께 나온 북한 보도를 보면 우리의 그 KTSSM과 같은 그런 단거리 지대지 미사일을 쏠 수 있는 이동 발사대를 북한이 250대를 사진을 찍어서 공개를 했습니다. 전 일선 부대에 배치를 한다는 거죠. 북한 단거리 미사일에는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게 전술 핵무기를 달아가지고 유사시에 이제 우리에게 그걸 발사를 한다면 하고 난 뒤에 북한이 우리는 열 핵무기를 쏘았지 핵무기 쓴 적 없다라고 하면 미국 대통령은 즉각 핵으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조사를 하겠다 하는 몇 주 사이에 우리의 전망은 모두 무너지고 우리의 그 축소는 다 무너질 겁니다. 서울은 포위당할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아무리 이제 미국에서 확장 억제력을 제공한다 해도 물론 이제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스스로 핵무장론을 재개할 수밖에 없고 이걸 스스로 할 수는 어렵기 때문에 범국민운동으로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단초가 오늘 이 북핵 위협 현실화에 따른 우리의 핵 대응 전략, 여기에서 논리를 만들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1,000만 명 핵무장운동 서명 추진할 그런 우리 국방포럼하고 대수장에서 추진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말씀 해주신 한기호 의원님, 강선영 의원님, 박충원 의원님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안보단체 대표님들이 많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또 발제하시는 분들, 토론하시는 분들 전부 환영을 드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파리 올림픽에서 10대, 20대들이 애국심을 바탕으로 정말 피나는 투혼을 발휘하면서 세계를 제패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모든 분야에서 잘 나가는 신흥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부의 위협과 외부의 위협이 증가하고 있다는 이런 현상입니다. 내부의 위협은 지난 70년간 북한 노동당의 치밀한 공작에 의해서 우리 사회의 종북주사파, 반국가 세력이 각계에 깊숙이 침투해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 국론 분열을 해체하고 있고 정부를 전복시키려고 하고 있고 윤석열 정부를 탄핵시키려고 온갖 음모를 벌이고 있습니다. 국회까지 침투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외부의 위협은 두말할 것도 없이 핵무장한 120만의 북한 군대입니다. 북한의 현재 핵 능력의 고도화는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정말 심각한 현상으로 치닫게 있다. 수량면에서 기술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심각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그런데다가 북러 군사 밀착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북러 군사동맹을 핵동맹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중국이 또 가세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국, 특히 북쪽으로 북중러 핵무장은 세계의 최대 국가입니다. 그런데다가 세계 군사문제 전문가들은 아시아에서 전쟁이 일어날 만한 곳, 강대국이 개입해서 전쟁이 일어날 만한 곳으로 우리 대만과 한반도를 꼽고 있습니다. 전쟁 가능성이 있다는 그 자체가 무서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전쟁을 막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핵무장 위협에 맞서서 우리 한미 동맹을 신뢰하고 하지만 확장 억제 조치에 의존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러나 우리 동맹도 고정불변은 아닙니다. 때에 따라서 정책이 얼마든지 변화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집권 가능성을 거론하면서 트럼프가 집권했을 경우는 우리 한반도에 많은 안보 환경이 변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트럼프 자신이 대한민국 같은 부자 나라를 왜 미국이 지켜줘야 되느냐 이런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국제정세는 이런 것입니다. 따라서 가장 확실하게 담보할 수 있는 것은 북한 핵무장에 대비해서 또 전쟁에 대비해서 우리도 독자적인 핵무장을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을 확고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안보단체 수십 단체들과 협의를 한 결과 우리가 핵무장 1000만 국민 서명운동을 전개할 필요가 있다 라는 의견에 도달해서 8월 15일 날 광화문에서 대규모 집회를 하는 그 계기를 시발점으로 1000만 국민 서명운동을 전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는 오늘 그 사회를 보시는 박인국 대사님을 비롯한 또 우리 김태호 박사님, 또 최성우 박사님, 이충근 박사님 발제를 하시는데 이분들이야말로 정말 전문가이고 전문가십니다. 핵박사들입니다. 또 토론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이 그런 서명운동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 핵박사님들이 안내하는 그 길을 안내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핵 역량을 키우는 길이 어떤 길인지, 또 핵무장을 한다면은 어떤 식으로 어떤 길을 따라야 되는 건지 우리 전문가 핵박사님들의 지도를 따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오늘 좋은 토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그 귀한 자리 참석해 주신 의원님들께도 한 가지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조경태 의원님, 한기호 의원님, 강선영 의원님 순으로 같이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조경태 의원입니다. 제가 국회의원 지금 6선째인데요. 제가 초선 때, 재선 때, 3선 때는 이 국방에 대해서 잘 모르겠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4선 의원이 되니까 이 국방 안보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고, 제가 기재위원장 할 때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제가 공부를 했는데, 우리 국민들이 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이 안보라는 것이 스스로 지켜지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지금의 우리 자유와 안보가 그냥 스스로 얻은 걸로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분명한 것은 지금의 평화와 안보와 자유는 1950년도에 유엔의 16개 나라에서 와서 우리를 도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유를 지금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최근에 이 16개 참전국에 있는 병사들, 그 당시에 참전했던 군인들을 위한 예우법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곧 이제 저 대표 발의할 건데 우리 의원님들께서 좀 서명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평소 우리 존경하는 임종득 의원님께서 누구보다도 대한민국의 안보에 대해서 또 자유를 지키고자 하는 자유지킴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시면요. 저는 진작부터 이 NPT 탈퇴에 대해서 우리가 정당성을 이제 부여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마침 미국의 다트머스 대학교의 제니퍼 린드 그리고 데닐 프레스 부부 교수입니다. 이분들 우리나라 사람이 아닙니다. 백인이시고 또 미국인이신데 이분들이 NPT 10조 저하고 똑같은 생각입니다. 10조에 보면은 그 나라의 비상사태가 발생하게 되면은 NPT 탈퇴할 권리가 있다 이래요. 권리. 그래서 이 NPT 탈퇴가 정당한 방식으로 탈퇴하게 되면은 이건 합법적인 탈퇴이기 때문에 핵무기, 핵무장하는 것도 허용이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NPT의 그 10조 1항을 좀 더 집중적으로 우리 그 식자 측에 있는 학자들이나 또 안보나 이쪽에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 해줘야 되는데, 저는 우리 여기에 혹시 언론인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요, 참 유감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가 안보를 갖다가 자꾸 극우로 몰고 우파로 모는 게 보수로 모는 거든 이건 참 저는 불만이거든요. 이 안보는 여야가 따로 없고 보수 진보가 따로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내 나라가 없고 내 나라가 위태로워진다면은 이게 보수가 어디 있고 진보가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그런 점에서 좀 더 철저하게 우리 그 국민의 힘에서 조금 전에 이 부부 교수 두 분이 말씀하신 그 바대로 우리가 정당한 방식에 의해서 핵무장에 대해서는 보수층뿐만 아니라 중도층, 진보층까지도 우리가 설득시켜서 우리 국민들이 모두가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특히 지금 66%가량이 핵무장에 지금 찬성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은 비단 보수층만 그런 게 아니라 중도층에서도 저는 이걸 많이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임종득 의원님께서 아주 시적절한 시기에 정책 토론회의 장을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 역시 임종득 의원님의 비서실장 노릇을 하고 열심히 임종득 의원님의 의정활동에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추경호 의원님께서 도착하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고맙습니다. 같이 원내 대변인 하고 계신 박태준 의원님께서도 네, 오셨습니다.
네, 박태준입니다. 네.
같이 좀 앉으시죠.
진행하시죠.
예. 이어서 한기호 의원님께서 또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원내대표님.
아이고, 원내 대표님께서는 또 준비하실 시간을 좀 부여드리겠습니다.
아, 역시 배려심이다.
사회자가 선수네.
제가 21대 국회 때 북핵 대책특별위원장을 만 2년 동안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보고서를 써서 현 대통령께도 보고를 드리고 했는데 내용은 뭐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 하는 과정을 잠깐 말씀드리면 당시에 보고서를 만드는 과정에서 진짜 우리가 그 핵을 전술핵을 다시 갖다 놓는다면 어디다 갖다 놓을 것인가, 이런 논의가 있었어요. 그다음에 핵 공유를 한다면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구체적인 방법에 대한 논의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위원님 한 분이 제주도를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 어떤 일이 생겼냐면 제주도 지사가 기자회견하고 제주도 전 국회의원 그리고 도의원, 의원들이 전부 다 난리가 났습니다. 서울까지 상경해서 제 방에 하인까지 들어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논의하는 게 그냥 책상에서 얘기하는 거 얼마든지 해요. 실제로 들어갈 때 여러분 지금 미국이 핵 공유한다고 핵을 갖다 놓으면 어디다 갖다 놓습니까? 어디인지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그리고 국민들이 어떻게 반응 보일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탁상 공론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이 말씀을 드립니다. 얼마든지 우리끼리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행동으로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마음대로 그냥 탁상에서 국회의원들이 그냥 중얼중얼 얘기하는 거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제가 2년 동안 이 국회 특위위원회를 운영하면서 정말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그렇게 쉬운 게 아니다 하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하나 좀 말씀을 드리려면 이건 오늘 회의하고 관계없는 겁니다만 우리 용산에서도 회의를 할 때 대통령께서 약식 국민 의례를 합니다. 여러분들 아까도 국민 의례할 때 국회에 대한 경례를 하고 애국가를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묵념하는 과정에서 좀 찝찝하지 않습니까? 애국가를 안 하니까? 군대 생활 오래 한 분들은 굉장히 찝찝할 거예요. 근데 약식 국민 의례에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고 반주를 애국가를 합니다. 그러면 애국가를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용산에서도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올림픽에서 보세요. 태극기 올라갈 때 애국가 나오잖아요. 국회에 대한 명사가 안 나오고. 그래서 우리도 좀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법의 범위 내에서 좀 우리가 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태극기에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고 애국가를 안 하고 묵념하고 넘어가려면 항상 뒤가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한번 법으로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건의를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세미나 할 때 저희들이 반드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어서 우리 추경호 원내대표님께서 준비가 되신 것 같습니다. 딱 저한테 신호를 주시는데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조금 늦은 건 다른 행사 때문에 그거 마치고 급히 오느라고 그랬는데 한 타이밍이 좀 늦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이 핵과 관련한 대응 전략 마련에 이런 의미 깊은 토론을 마련해 준 우리 임종득 의원님께 감사 말씀드리고 서울포럼에 우리 김민석 이사장님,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정말 우리 또 국방의 최고 전문가십니다. 함께 해주시고 많은 전문가분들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존경하는 한기호 의원님께서 탁상에서만 하지 말고 현실에 부합하는 거 하자고 그랬는데 현실에 부합하는 행동을 하기 위해서도 우선 탁상에서 논의를 좀 해야 됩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서 또 현실 행동은 또 어떻게 할 것인지 그것까지 함께 실행까지 논의하는 그런 의미 깊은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최고의 임종득 의원님 전문가 아니십니까? 정부에서 그리고 현장에서 평생 군 국방 그리고 안보 전략에 대해서 고민을 해주신 최고의 전문가십니다. 오늘 이런 좋은 토론 기초로 해서 우리가 튼튼한 국방 그리고 힘에 의한 평화가 유지되면서 대한민국이 정말 지속 가능한 발전의 토대를 확실히 마련하는 좋은 전략 마련을 위한 토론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조경태 의원께서 임종득 의원의 비서실장 한다고 했는데 조경태 의원보다는 제가 임종득 의원하고 조금 더 안 닮았습니까? <laughs> 비서실장은 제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열심히 함께 도우고 또 우리 국민의힘이 안보를 튼튼히 하는 그런 정당으로 자리매김하는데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원래 딴 데는 제가 말 잘 안 하고 참석도 안 하는데 오늘은 참석을 해봤는데 너무 이렇게 어르신분들 많아서 한마디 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제가 그 특전사 있을 때 점프 마스터 교육을 여군 장교 최초로 받았는데 우리 동기 오한섭 여기 <laughs> 선배님이 계셔서 같이 점프 마스터 받았는데 반갑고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아까 우리 여러분 말씀하셨는데 저는 초선의원으로 뭐 핵에 대해서도 여러분보다 많이 아는 것도 아니고 정치도 많이 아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초선이고 군인이었으니까 정치색이 없는 국가안보, 국방색 지켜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재식 의원님께서 또 도착하셨습니다.
아유, 축하합니다.
예. 여기 예, 자리 예, 오셨으니까 인사 말씀 간단히 한 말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요? 아, 예. 오늘 우리 임종득, 존경하는 임종득 의원님께서 이런 중요한 행사를 개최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민주평통 사무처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관심을 갖고 오늘 부산 일정도 있었는데 우리 원내대표님 모시고 이 자리에 참석하게 돼 영광입니다. 좋은 오늘 행사 되시고 늘 뒤에서 응원하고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충권 의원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국민의힘 박충권입니다. 앞에서 선배님들께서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간단하게 저를 어디다 써먹을지 또 제가 어떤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존경하는 선배님 임종득 의원님께서 또 이렇게 좋은 세미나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제가 정치를 시작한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우리나라의 안보 위기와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북한에서 왔는데 북한의 김정은 국방종합대학교라는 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가 북한의 ICBM을 개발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어떻게 보면은 북한의 어떤 핵개발이라든가 비대칭 전력 개발에 대한 어떤 경험과 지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계시니까 저를 많이 활용하시기도 하시고 또 제가 국회에서 최대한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국회 세미나 여러 차례 참석을 해봤는데 이번 세미나처럼 많은 의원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또 와주신 것은 흔치 않은 경우입니다. 감사드립니다.